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큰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할 때에 내가 걸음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행동하고 기록하지 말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놓인 두루마리를 가져라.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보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곧 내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자, 이제 일곱 개의 인이 다 띄어지고요. 인이 띄어지고 난 뒤에 <coughs> 일곱 천사에게 들려진 나팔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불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coughs> 어제 금요일 날 통해서 자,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기 직전, 어, 죄송합니다. <coughs> 그 여섯 번째와 일곱째 나팔 사이에 중간에 일어난 상황이 바로 오늘 말씀 또 내일 말씀까지 쭉 이어집니다. 자, 중간에 무슨 상황이 벌어졌느냐. <clears throat> 자, 일 절에 보니까 자, 힘센 다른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천사는 이제 구름을 입었어요. 어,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자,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 자, 무지개가 등장하면 어, 항상 뭘, 뭘 의미해요? 이렇게 어, 언약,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얼굴이 해같이 막 빛납니다. 그리고 발이 불기둥 같았다라고. 어, 어떻게 보면 형상에 대한 설명을 보면, 아, 이 천사가 심판을 대행할 자인지, 어, 어찌 보면 좀 좋은 의미로 지금 등장을 하고 있는지가 약간 구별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도 해같이 빛나고 구름도 옷으로 입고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는 걸로 봐서는 심판의 대행자이기보다는 어떤 좋은 무엇인가를 하는 천사겠구나라고 약간 느낌이 옵니다. 자, 더군다나 자, 손에 자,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있어요. 작은 두루마리. 자, 사실 이 두루마리가 앞에 인을 뗄 때 처음 등장을 하죠. 보좌에 앉으시니까 어, 두루마리를 들고 있는데, 자, 두루마리에 인이 일곱 개가 들어 이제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셔서 하나씩 하나씩 띄셨는데, 자, 두루마리에 인이 있다란 얘기는 결국 이 두루마리가 펼쳐지기 전까지는 안에 어떤 비밀 같은 것들이 봉인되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이 띄어질 때마다 안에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가 들어있는 거죠. 인을 떼기 전에는 비밀이란 얘기예요. 자, 근데 자, 두 번째 오늘 등장하고 있는 작은 두루마리. 자, 이 작은 두루마리는 이미 어떻게 돼 있는 상태에서 등장을 하느냐면, 자, 손에서, 손에는 펴놓은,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건 마치 인을 떼야 하는 것처럼 비밀스러운 이야기이기보다는 이미 알려져 있는, 어떻게 보면 알려져야 할 어떤 그런 메시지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더군다나 오른발은 바다에, 그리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 자, 땅과 바다에 자, 딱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런 어떤 권세, 어떤 그런 능력, 땅에서만이 아니라 바다에서만이 아니라 양쪽에 다 권세를 행하는 어떤 능력 있는 모습을 자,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자, 말을 하는데, 자, 말소리가 어떻게 들려요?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가 외칠 때에 심지어 일곱 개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을 하게 되는데, 자, 자, 이 천사가 말하는 게 있고요. 이 천사와 함께 일곱 개의 우레가 같이 동시에 말을 하는데, 자, 일곱 개의 우레가 말을 할 때, 아, 저 이야기는 내가 받아 적어야 되겠다라고, 자, 기록하려고 하려는 순간에 갑자기 하늘에서 소리가 나면서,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은 뭐하래요? 인봉하래요. 자, 인봉하래요. 다시 말하면, 자, 기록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자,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이런 말씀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사람들을 통하여, 어, 어떤 경우에 또 꿈을 통하여서, 또 환상을 통하여, 다양한 어떤 방법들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죠. 어, 어찌 보면 우리가 알아야 할 메시지예요. 근데 자, 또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그 말씀을 또 누군가에게 전해야 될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너만 알고 있어야 할 비밀스러운 또 그런 메시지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감동을 주셨다고, 또 어떤 메시지를 주셨다고 아무렇게나 막 말하고 다니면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특별히 하나님이 누군가에 대하여 어떤 메시지를 주셨다 그러면 그 메시지를 그 사람에게든 누구에게든 전달하려 하기 전에 물어야 된다고 말씀을. 물어서 이걸 전달해야 합니까? 아니면 제가 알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까? 라고까지를 물어서 전달하라고 하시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전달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주신 분의 의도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속에 있는 내용들까지도. 그래서 기록하지 말라. 그거는 인봉되어져야 할 비밀과 같은 말씀이다. 그러니까 이제 안 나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는 그 부분은 이제 기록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그런 가운데, 자, 내가 다시 본 바, 자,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듭니다. 자, 오른손을 드는 이 모습은 마치 하나님 앞에서 선서를 하는 것과 같이, 자, 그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를 보니까 맹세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모든 것들이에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오른손을 들고서 그 창, 그 천사가 맹세를 하는데 지체함이 없이 그렇게 하는. 자, 그런 가운데 자, 일, 칠 번을 보니까 칠 절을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자, 소리내는 날, 자, 그날에 나팔이 곧 불려질 거예요. 나팔이 불려지기 바로 직전에 자, 하나님의 그의 종 천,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이 얘기는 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모든 말씀이, 자, 구약에 나와 있는 말씀, 그리고 또 신약에 나와 있는 말씀, 이 말씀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구약에 나와 있는 이 말씀들이 다 이루어졌고 예수님을 통하여, 그리고 새롭게 기록되어진 이 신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이제 장차 이루어지는데, 자, 비밀 이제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팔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나는 내게 들리던 음성이 자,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자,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손에 뭐가 있었어요? 네, 두루마리가 있었어요. 여러분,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자, 가지라 하기로. 자, 그래서 내가 천사에게 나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이르되, 자, 그 두루마리를 뭐 하래요? 갖다가 먹으래요. 먹으래요. 여러분, 이 두루마리가 뭘까? 두루마리가 뭘까? 여러분, 이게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복음입니다. 말씀이에요. 말씀. 자, 말씀. 이 말씀은 어, 열려 있는 상태, 펼쳐져 있는 상태로 어, 하나님 허락하셨다. 자, 누구나 다 알고 어, 누구나 다 듣고 누구나 다 봐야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 읽어라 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하라는 얘기예요? 먹으란 얘기예요. 이거는 먹으란 얘기는 뭐냐면 먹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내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무슨 책을 읽는 것처럼 아, 이런 뜻이구나 라고 그렇게 여겨지는 게 아니라 아예 내가 먹어버려서 이게 곧 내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곧 말씀이시고 그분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생명의 떡이라고. 그래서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히 제삼자의 입장에서 읽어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냥 내가 먹는 거예요. 나를 먹는 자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는 데에 그치지 마시고 말씀을 먹어서 어, 이것 자체가 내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삼시세끼를 먹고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잖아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라디오 방송을 듣다 보니까 우리가 먹는 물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소화가 흡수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게 삼십 초면 흡수가 되기 시작한답니다. 어, 심지어 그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들어가면 들어간 물이 거의 대부분 흡수가 되어지는 가운데 세포까지 전달이 되는데 불과 한 시간도 걸리지 않는데요. 어, 그래서 이 물을 먹어서 흡수하는 것처럼 마치 음식도 먹으면 우리 안에서 흡수가 되는데, 그럼 나머지 찌꺼기들은 다 나오지만 그 안에 있는 영양분은 우리 세포 세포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이 세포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어, 계속 죽은 세포들이 다 파괴돼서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그래서 우리 인체로 볼 때 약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가 지나면 우리 안에 있는 세포의 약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바뀐대요. 다시 말하면 먹는 음식이 흡수가 되어지고 그게 세포까지 전달이 되어지고 결국은 그게 나중에 보면 한 십 년쯤 지나면 그게 내, 먹는 내, 먹는 음식이 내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말씀도 곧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읽고 그냥 흘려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 네가 먹어서 소화를 시켜서 이게 네 것이 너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참 먹어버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자, 이거 순서가 좀 바뀌어 있긴 합니다. 자, 배로 들어가면 어떻다는 거예요? 쓸 거래요. 근데 입으로 들어갈 때는 뭐였는데요? 꿀처럼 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는 꿀송이처럼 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이게 들을 때에는 아, 그렇지, 당연히 그래야지, 아이고 할렐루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참 감사하잖아요. 은혜가 되고요. 어, 말씀을 들을 때는 참 그래요. 근데 입에 단 말씀이 자, 이제 뱃속에 들어가서는 어떤 상황이 돼요? 자, 쓰게 됩니다. 왜 뱃속에서는 쓰게 되느냐? 왜 쓰게 되느냐? 자, 이걸 듣, 듣는 것은 쉬워요. 우리가 어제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들었잖아요.
여러분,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때 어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어, 힘들어 죽겠다. 아, 여러분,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막 힘들어서 막 괴로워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래, 우리가 감사해야지. 감사하는 게 곧 믿음이구나. 아, 감사하는 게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구나. 아, 감사해야 되는구나 라고 들을 때는 나름 이해되어지고 어찌 보면 나름 어떻게 보면 들을 때는 쉬워요. 어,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은혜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들은 말씀을 살아내는 건 여러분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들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소화되어지고 이게 진짜 내가 되어지는 과정은 여러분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뱃속에 들어가야 들어가서 그게 소화되어지는 과정은 결코 쉬운 과정이 아닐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먹어야 될 말씀이에요. 읽는 것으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또 매일매일 듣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듣기에는 편안하고 쉬울 수 있지만 여러분, 이게 입에 단 말씀으로 멈춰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와서 이걸 소화를 시켜야 돼요. 이걸 내 것 삼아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내가 살아내야 돼요. 오늘 하루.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입에만 넣고 단 것으로 끝난다라고, 그리고 나서 내 안에 소화를 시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집어넣은 이 말씀이 오히려 내 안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이게 내 안에 해로움이 돼요. 여러분, 내가 먹은 말씀이, 먹은 음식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이 안에서 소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계속 들어오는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어떤 상태가 될까요? 여러분, 소화되지 않는 음식은 여러분 결국은 내 안에서 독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들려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들려지는 순간서부터 내가 이걸 살아내야 할 또 다른 숙제처럼 책임이 함께 주어지는 거예요. 듣기만 하고 듣기만 하고 이게 소화되지 않고 살아내, 살아내지 못하는 말씀으로 내 안에 그냥 차곡차곡 쌓여가고만 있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내가 먹은 그 말씀이요, 내 안에 독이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비록 쓰다라고 할지라도 이걸 사기, 살아내기 위한 노력, 그것으로 인하, 그것으로 인하여 소화시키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수고스러운 작업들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그게 곧 네 배에서는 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오늘 어, 이거 듣는, 이 매일매일 듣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이번 한 주간 또 들은 말씀을 통하여서 아, 내가 소화를 시켜야 되겠구나. 아, 내가 이걸 살아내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구나. 내가 이걸 살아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내 안에 내가 먹은 그 말씀이 내게 독이 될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말씀이 내가 안에 들어와서 살아내지 못하면요, 이건 독이 돼요. 여러분, 마태복음 우리가 계속 읽고 있는 강해로 함께 나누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야기가 그들이 먹은 말씀이 그 안에서 소화되지 않으니까, 삶으로 살아내지를 않으니까 알고 있는 그 말씀이, 집어넣은 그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서 뭐가 되고 있어요? 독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삶으로 살아내지를 않으니까 그것이 누군가를 향한 정죄와 비판과 판단의 도구로만 사용되어지는 독이 되는 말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머리만 이만큼 커지고 어, 어, 소화되지 않는 가운데 살아내지를 못하니까 몸은 이만하 작아서 어떤 결국은 비정상적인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입에는 꿀송이처럼 달 것이다. 듣기에는 쉬울 수 있을 것이지만 하지만 뱃속에서는 쓸 것이다. 그것을 실제로 삶에서 살아내는 데 있어서는 그게 쉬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입에는 꿀같이 단데 먹은 후에는 내 뱃속에서 쓰게 되더라. 아, 이게 어려운 거구나. 아, 이게 살아내는 게 힘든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자, 먹고 나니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중요한 건 말씀이 입에 들어갈 때는 달아요. 이제 뱃속에 들어가서는 쓰잖아요. 근데 뱃속에 들어가서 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뭐 해야 될 것이다? 예언하여야 하리라. 다시 말하면 내가 먹은 말씀이 내 안에서, 내 뱃속에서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쓰디 쓴 과정도 있겠지만, 자, 그 다음엔 또 뭐 해야 돼요? 내가 살아낸 그 말씀이 내 입술을 통하여 다시 또 전달되어져야 할 또 다른 과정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 보니까 많은 백성, 그리고 나라라고 하는 것은 다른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속해 있지 않은 다른 나라, 언어가 다른 방언, 그리고 임금들에게까지, 누구에게나까지 너는 네가 들은 말씀, 네가 먹은 그 말씀을 전달해야 할 책임까지 그 뒤에 남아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그런 거예요. 어, 듣는 것으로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내가 먹어서 그것이 내게 내 것이 되도록. 근데 내가 먹는 것으로 멈추는 게 아니에요. 뱃속에서 쓰다 그랬어요. 그걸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그 어마어마한 책임이 있는데 여러분 그곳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어, 내가 순종했으니까 이제 끝이지가 아니라 순종한 그 말씀을 내가 입술로 이제는 전해야 되는 또 다른 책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들에 이젠 감사해야 합니다. 못다한 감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기억하셔서 감사하십시오. 근데 또 다른 또 숙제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열매들로 채워주셨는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열매를 또 연말에 이렇게 준비하고 있느냐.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가 드려질 때마다 항상 기록하잖아요. 하나님 내게 어떤 응답들을 하셨는지 감사의 내용들과 더불어서. 근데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려드려야 할 올해의 열매, 과연 나를 통하여 구원받은 전도의 열매가 몇 명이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돌아볼 때에 만약에 아무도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주신 열매와는 다른, 어찌 보면 내가 올려드려야 할 열매가 없는 빈손에 이 한 해가 됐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들은 말씀을 잘 살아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또 전달해야 하는, 전해야 하는 어떤 그런 사명까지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어제부터 시작했거든요. 어제 전도 축제 해보자고. 어, 사실은 우리 예닮교회가 처음 하는 행사입니다. 전도 축제로. 어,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주변에 어, 나를 통해서 복음을 들어야 할 누군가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 그 영혼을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어, 어떻게 보면 양이거든요. 하나님 내가 어, 잘 이번 이제 육 주 동안 열심히 뿌리고 열심히 돌봄으로 말미암아 어, 정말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열매가 될 수 있도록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하십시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자, 전도 대상자 어, 맥시멈 세 명입니다. 어, 세 명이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헷갈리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까지를 정하셔서 여러분 정해진 그 전도 대상자 카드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카드를 여러분 주중에라도 헌금함에다가 넣으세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올려드린 모든 것들이 수집이 되어져서 저기 배너에다가 이제 씨앗으로 다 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육 주 동안, 칠 주 동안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그 싹이 돋아날 수 있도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중간중간 제가 주일날마다 이번 주간은 이번 주간은 뭐 하는 주간입니다 라고 제가 계속 선포를 할 거예요. 이번 주간은 그분을 꼭 만나세요. 어, 차 한 잔 드세요. 뭐 이렇게 제가 이제 direction을 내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말씀에 또 순종을 하시면서 어, 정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성탄절에는 어, 참 쉽잖아요. 야, 오늘 성탄절인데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같은 날은 그래도 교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모시고 오는 거예요. 어, 그날 어, 우리 아이들 행사까지도 이 부 예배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교구 같은 경우에는 남편들 이렇게 어, 데리고 오기 참 쉬운 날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어, 한 달 반도 안 남았어요. 이 마지막 남은 이 한 달 반 열심히 전도해서 <coughs> 전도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